저의 꿈은 세상에 여유를 주는 예술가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회는 모두가 여유 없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이 세상에 사랑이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작은 일에도 너무나 쉽게 화를 내고 서로를 헐뜯고 잡아먹는 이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조그만 여유를 주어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저도 사람들에게 짐이 아닌 쉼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시각적으로 그리고 청각적으로 혹은 두 개의 감각을 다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 공연 영상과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배운 것들로 저의 생각들을 제약 없이 마음껏 표현하여 사람들에게 여유를 주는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 말씀처럼 신앙에 흔들리는 이들을 바로 잡아주는 복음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선뜻 나아가지 못하는 크리스찬 청년들 정말 많죠. 그리고 절망에 빠져 희망을 찾아 나아가고 싶은 젊은 세대들도 많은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복음 콘텐츠를 통해 이들을 공감하고 위로하며 회복시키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이러한 제 꿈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나가는 작은 발돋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의 꿈은 현대인들이 소화하기에 어려움이 없고 일상적으로 즐겨 들을 수 있는 그런 어, 세련된 크리스천 음악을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 우리는 출퇴근하면서 음악을 듣고 헬스장에서 운동하면서 음악을 듣는 등 음악을 굉장히 많이 듣곤 하는데요. 어, 그때마다 하나님을 노래하고 복음의 메시지를 담은 그런 음악들을 들으면서 어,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느끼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에 생긴 꿈입니다.
제게는 남을 돕기 위한 삶의 사명이 있습니다. 제 꿈은 사람들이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사람을 위한 제품과 서비스가 무엇인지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배워서 남주자라는 한동의 슬로건을 따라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공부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영향력을 사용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린 자, 괴로워하는 자에게 마음이 동해 그들을 만족하게 할 때 어둠을 낮과 같이 밝혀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남을 돕기 위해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남을 위한 배려와 도움들이 이어질 때 세상이 선한 영향력으로 변화될 줄 믿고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지길 소망합니다.